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로켓펀치 소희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본명 김소희고요. 이천삼 년도 팔월 십사일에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. 어 그럼 재팬이야? 아, 국적은 대한민국 태어난 것만 일본에서 태어난 거야. 어, 김해김씨라고 하고 키는 백오십구. 아, 이거 아이 쪼매 쪼매 땅콩 땅콩. 아, 이건 이건 좀 작은데. 참고로 얘기하면 걸그룹이야. 야, 너 땅콩 땅콩 쪼만 쪼만 조심해.
입 다물어.
어머머, 아, 웃는 거 너무 사랑스럽다. <laughs> 소희야, 고마워. 로켓소희가 원래 그 전에 훨씬 전에 만들어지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늦춰졌냐? 이게 개인 에스엔에스가 없어요. 저희가 찾아봤을 때 정보가 좀 적었고, 그래서 이게 단체, 어, 멤버들 단체 사진 있는 거, 이게 여러 멤버들 사진이 한 에스엔에스에 같이 올라가는 거지. 근데 제가 얼굴 구분을 못해서 <laughs> 어, 아, 헷갈려, 멤버들이. 어, 이게 맨날 자주 보던 사람이면 모르는데 갑자기 이제 어, 로켓소희, 어, 이쁜 여자 코너 해줘 해서 오케이 한번 만들어 볼게 하고 딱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 얼굴을 다 구분을 하냐고. 그래가지고 어, 좀 시간이 걸렸어요. 미안해. 꺼드에 까치했네. 얼굴에 약간 그 오마이걸 비니 있잖아. 비니 느낌 있네. 너 커뚱땅이네.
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
어, 핸드, 핸드폰 먹는 거 아니야? 어, 이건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신 때 날 쳐다. 로켓소희, 너 급식에서 급식했네. 코뚱땡이지만 웃는 모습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그녀 로켓소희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